틀겠습니다. 이 분 정도.
이런 사람은 꼭 신청해서 참여해보세요. 내가 지금껏 뭘 했지? 나는 지금 뭘 하고 있지? 나는 앞으로 뭘 해야 하지? 시간 좀 남아 도는 사람이라면 도대체 이건 또 뭔데 싶은 사람. 이 초청장 받은 사람들 죄다 키키. 이런 사람은 꼭 신...
아, 너는, 너는 그 어디에 포함돼?
저는 일 번, 삼 번,
일 번, 삼 번,
오 번, 육 번.
오 번. <laughs>
빛나는 언택트 속 이야기 꼰배 온팅.
어, 이거 어떻게 만들었지?
여기서부터 이제 또 중요합니다.
온팅 시 약속사항이 있습니다. 첫 번째, 대화에 최대한 집중해주세요. 세 번째, 꼰배가 열심히 준비한 온팅입니다. 허접해도 비웃거나 도중에 나가지 마세요.
나면 안 돼.
키키.
<laughs> 네.
마지막 네 번째, 끝나고 나면 서로 격려와 멋진 마무리를 부탁해요.
하기 전에 개인정보 동의를 <laughs> 성실히 대답해 주실 것을 동의하십니까?
동의 못함. 아, 미동의.
미동이면 지금 회의를 나가셔야 됩니다. <laughs>
어쩔 수 없네요.
어, 끌게. <laughs> 수고했어. 몸풀기 질문입니다.
우와.
일단 지금 뭐 하고 있었는지.
저는 생화학 공부를 하고 있었어요.
생각 공부 뭐죠? 핵실험 이런 건가요?
아, 뭐 세포 이런 건데 아니 핵 너너 사람 몸, 생.
네. <laughs> 아니, 핵 아니에요. 아, 세포.
이거는 시험 치려고 공부하는 거예요.
음, 시험 준비를 하구나. 그 무슨 시험이나 혹시?
아, 시험 준비. 영양사.
아, 시험은 언제요?
십이월 중순이요.
십이월?
네, 십이월.
아,
공식고. 흑흑.
근데 너무 힘들어서 때려칠까 고민 중이야.
<laughs> 아니요.
다음은, 얘도 몸풀기인데, 지금 이제 기분은 어떠신지.
네. 그냥 아무렇지도 않은데요?
이렇게 넘어갈게요.
네.
그래도 자기소개를 좀 부탁드립니다.
저의 취미는
네.
매일매일 해도 절대 안 늘어요. <laughs> 저는 취미가 피아노 치기인데,
어,
피아노를 진짜 마- 만약에 하루 동안 맨날 집에 있으면은 진짜 한 오 분 쳤다가 말고 또 몇 시간 뒤에 또 몇 분 치고 말고 이렇게 막 되게 <laughs> 치고 싶을 때 절대 안 는다.
아, 네. <laughs> 어, 치고 싶을 때 치긴 치는데 절대 안 는다.
아, 그 포인트예요.
음, 오케이, 포인트. 의미가 있어요.
그리고 취미 또 있어요.
네, 어, 취미, 취미 부자네요.
저는 진짜 신기한 게 뭔가 심심하면은 김치찌개를 끓여요.
네.
참치김치찌개. <laughs> 뭔가 어,
아, 이것도 혹시 절대 안 느는 것처럼,
네. 항상 맛이 똑같죠? 절대 안 늘어요.
<laughs> 오케이. 이것도 절대 안 는다.
네.
아, 특징이 바로 나오네요. 이 절대 안 느는 어떤 그런 특징이 있네요.
<laughs>
음. 오케이. 그 특기가 혹시 절대 안 느는 건가요?
아, 웃겨. 특기? 특기는 남의 말을 잘 들어주는 것 같아요.
네.
남의 말 듣는 게 재밌어요.
오,
경청.
오, 그래. 혹시 뭐 자랑할 만한 자격증이나, 아, 나는 이런 자격증 가지고 있다. 특징적인 어떤 그런 게 있나요?
아, 자격증이요?
저는 웃음 치료사 자격증이 있거든요.
자, 진짜요?
아, 돈 주니까 <laughs> 주더라고요.
특, 특이한 게 케이크, 케이크 자격증 있어요.
네. 케이크 자격증요?
케이크, 케이크 만드는 거.
그걸 원래 따로 이름, 아니 뭐, 베이커리? 그 아니에요?
케이크 데코레이션 자격증.
베이커리 케이크 데코레이션요?
응.
와, 이거 어떻게, 어, 그러면 생일날 이렇게 좀 만들어주고 그러는가요? 생일 유무인데 지나갔는지 안 지나갔는지 이거 중요하거든요.
뭐, 한참 걸리네.
혹시 생일은?
지나갔고요.
생일이 언제죠?
저 사월 이십사 일이고요.
사월 이십사일이고 카페 선물을 좋아한다.
이번 여름에 엄청 더웠는데 성미, 아니, 성미가 그 엄청 크다란 펭귄 베개를 시원한 거 이렇게 줘서 응, 그거 한참 끌어안고 자고 그랬어요.
얘기해보자. 어, 어. 오, 오. 혹시 전반기 때, 전반기 때 하면 뭐 일월에서 칠월까지 다 포함할게요.
네.
혹시 기억에 남는 게 있으신가요?
네. 아, 기억에 남는 거 저는 그냥 퇴사했던
음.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거?
전 이 세상의 모든 굴레와 속박을 벗어던지고 제 행복을 찾아 떠납니다.
어, 당연, 당연 일 등, 그, 퇴사했던 거.
아니요, 일등.
여러분도 행복하세요.
혹시 퇴사할 때 그냥 이렇게 당당하게, 어, 이제 저 그만합니다. 이렇게 당당하게 얘기했나요?
네, 저는 퇴사하기 세 달 전에 그 이사님한테 가서 말했는데 솔직하게 말씀드렸어요.
어, 어, 어,
제가 뭐 이러이러한 공부를 해야 되고 이 정도 기간을 두고 공부를 해야 돼서 이때쯤에 뭐 그만둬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니까 음, 뭐 거기서도 잡고 싶지만 뭐, 뭐 앞으로 미래를 위해서 뭐 응원하겠다 이렇게 뭐 말씀을 하셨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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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체적으로, 어.
<laughs>
자, 나의 전반기는, 어, 상당히 좀 점수 궁금한데, 십 점 만점에 몇 점 정도 생각하십니까? 그러니까 퇴사한 것까지 포함해서, 네.
칠 점이요, 칠 점.
오, 칠 점 상당히 나름 높은 점수인데, 나쁘, 네.
높아요? 어, 정말요? 어.
지금까지 요거 온팅했던 사람들 중에 제일 높습니다.
어? 하, 저,
한 명 있는데.
맞아요. 그러네요.
<laughs> 아우, 뭐,
어, 되게 개떡같이 말해서 찰떡같이 알아들으시네요.
네, 진짜 개떡 같았어요.
<laughs>
음, 음.
정말 먼 미래 뭐 하지? 이런 생각?
음, 아, 이거 좀 더 멀리 보고 있는 생각이네.
맞아요. 네. 좀 더. <laughs> 어, 저는 일단 유튜브에 미쳐 있고요.
음.
정말. <laughs>
어, 공부할 시간 없겠는데? <laughs> 어, 보는 게,
아, 몇 개 좀 지워주세요. 저는 하고 싶은 게 그 시험 치고 나서 제주도 한 뭐 며칠?
음, 음,
몇 주라도 좀 오래 놀고 싶고 지금 요즘 계속 뭔가 기도하고 있는 게 집중하자거든요.
어, 네.
하나님께 집중하자.
집중하자.
네.
하나님께.
네. 진짜 그 속에서 좀 집중해서 하나님께 좀 나아갔으면 좋겠다?
음,
라는 기도를 계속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음, 네?
<laughs> 분위기 호러.
<laughs> 네. 그런데 말입니다. 그건 이제 신앙적으로, 혹은 이제 그냥 일상에 살면서, 아, 이거 진짜 궁금한데, 이거 뭐지?
응. 응.
뭐 싶은 있잖아. 그런 궁금증이 있었는지.
코로나 이런 상황들 아니면은 진짜 어린 아기가 태어나서 뭐 몇 시간 있다가 죽고 그냥 아예 복음 못 듣고 죽고 아니면 진짜 뭔가 오지, 아프리카 이런 데서는 아예 복음을 접할 수 있는 기회가 없잖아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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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게 죽으면은 어디 갈까? 이랬었거든요. 근데 예전에 제가 중학생 때 그 교회 그 권사님께서
음, 어,
그러면은 뭐 뭐라 했지? 그러면 지옥 간다. 근데 그 제가 어떻게 근데 아무것도 안 했는데 그렇게 지옥을 가면 어떻게 하냐 하니까 그거는 일단은 복음을 듣지 못해서 그런 거고 그 다음에는 그건 하나님의 영역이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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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하나님의 영역이다 이렇게만 이렇게 제가 들었거든요.
음,
이건 또 제가 나중에 <laughs> 죽어서 <laughs> 여쭤봐야 되는 거지만 그냥 그런 것들이 뭐 조금 해결은 됐지만 어, 뭔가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네, 네, 음, 네, 그가 궁금했어. 아까 뭐 더빙? 안 그러면 그 화면들?
더빙! 더빙 제일 궁금했어요.
더빙은 어 더빙은 원래 그 아 그리고 나서는 이제 약간 노래 추천 시간인데 음, 네,
음, 저는 요즘 찬양 중에서는 힘내라는 찬양 아시죠?
네. 힘을 내?
힘내. 입, 위러브의 입레.
힘내? 아, <laughs> 아, <laughs> 힘내.
제 발음이 안 좋은가요?
아, 힘내. 요거, 요거 요즘 자주 듣고 계신가요?
그거랑 큰 길을 만드시는 주.
아, 웨이메이커.
웨이메이커. 아, 그거 두 개 듣고.
네.
가요는 아이유 노래 많이 들어요.
아, 그래. 아이유 어떤 노래?
아이유 뭐 신곡 나오는 거 다 듣긴 하는데 요즘 낙하라는 노래가 좋더라고요.
오, 아까 악뮤랑 한 거잖아요.
낙하.
어떤 생각이 들고 또 왜 자주 듣는지 좀 들을 수 있을까요?
음, 힘내라는 찬양이 뭔가 그 가사가
네.
어, 뭔가 거창한 게 아니라 진짜 그 예배의 신앙의 본질을 말해주는 것 같아서
음, 음,
기본이라고 해야 되나? 근본, 음, 근본? 이래야 되나? 본질에 대해서 말해주는 것 같아서 다시 뭔가 좀 생각하게 되는 것 같아요.
네? 네, 네. 웨이메이커는요?
웨이메이커는 어, 하나님께서는 뭔가 정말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뭔가
음,
그런 위대한 하나님인 거를 저희가 제가 좀 인지를 못하고 있었던 것 같아요.
음,
그, 그분의 위대하심을.
음, 음,
근데 이 찬양을 들으면서 아, 하나님은 이러신 분이구나 다시 한번 더 생각하게 된 그런 찬양이었던 것 같아요.
음,
가사가 좋았어요.
오. 그러면 이 낙하는 왜 듣는, <laughs>
맞아. 갑자기 찬양.
딱 그 코로나 시대, 힘든 시대에 맞춘 어떤 노래더라고요.
네. 음,
그러다 보니까 얘네들이 또 신앙이 있으니까 뭔가 아무리 힘들고 막 떨어지고 지쳐도 그래도 괜찮다.
음, 음,
약간 이런 메시지를 보면서 좀 이렇게 신앙적으로도 또 이렇게 생각 뭐 할 수 있겠더라고요.
음. 네.
그리고 혹시 꼼비한테 해주고 싶은 말이 있나요?
아, <laughs> 이 곡은 왜 하는 거예요?
분위기 좀 잡아야 될 것 같은데.
어쨌든 오빠의 엄청난 시간을 들이고 엄청난 재능을 <laughs> 이거 왜 한, 왜 한?
아, <laughs> 두려워서 왜 이러느냐. 왜 이러느냐. 도대체.
아, 아, 그게 이제 해주고 싶었어? 그 말을?
어, 궁금했는데요? 아, 해주고 싶은 말이었네. 어머, <laughs> 질문을 해버렸네.
어, 그건 아까 위에서 써야지, 일상에서.
아,
근데 내 원래 정말 속마음 취지는 이걸 통해서 다시 하나님을 생각하고 신앙적으로 약간의 영 점 몇 퍼센트의 성장이 우리 가운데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게 너의 정말 속마음의 취지야.
음,
근데 신앙적으로만 내가 다 얘기하고 싶지 않아서 그래서 조금 그런 취지로 그런 마음으로 이거를 나는 이제 실행을 하고 있는 거야.
음, 음,
내 나름의 어, 시간과 그 마음을 들여서.
음, 좋네요.
어. 이 말을 듣고 나서 이제 나한테 <laughs> 하고 싶은
어, 근데 하고 싶으면 화이팅이고.
어.
<laughs> 꼰배 화이팅. 그리고 오빠는 아직 꼰대는 아닌 것 같은데요?
어. 알고 있거든요. <laughs>
꼰, 꼰배 정도?
꼰배 정도?
아니, 꼰, 꼰배.
어.
봉창꾼 할 때 꼰배.
아, 꼰배는 뭐야? 여전히 봉창꾼은 벗어나지 못하네. 어, 삼, 삼행시로, 네.
지금이요?
이 즉흥, 원래 삼행시는 즉흥이에요.
와.
왜 이러세요? 자, 하,
아, 반틈이 흘렀네.
하,
아, 하.
어, 하로 할까요?
반틈이 밑으로 하고, 아니, 아니요.
하. 어. 아,
반
하, 어, 반틈이 흘렀, 흘렀네.
흘렀네.
기,
기지개 펴고 다시 처음 마음으로.
기지개표. <laughs> 다시 처음 마음으로.
너무 어거진가요? 화이팅.
오, 화이팅. 오, 화이팅은 뭐 많이 쓰네요. <laughs>
아, 그러게요.
그리고 이제 요 꼰배 이 노모보 노모보 시간만 마지막이에요.
벌써 끝났어요? 아,
어, 아직 멀었어. 기다려.
저의 그런 생활, 생활이 어떤지는 잘 몰랐거든요. 내가 무슨 노래를 특히 좋아하고, 내가 뭘, 뭘 취미가 뭐고, 내가 가, <laughs> 가진 자격증이 뭐고, 뭔가 일일이 이렇게 생각을 못 했는데, 아, 그래, 내가 이런 게 있었구나 하고, 아, 내가 이런 게 있으니까 이쪽으로 좀 더 생각해볼까?
음, 아, 어, 어,
이런 생각도 들고, 유튜브 끊어야겠다.
어, 음. 아,
저에 대해서, 저의 생활을 좀 알게 되었어요.
이거 엄청난 거 아니에요? 후회 안 할 자신 있습니까?
<laughs> 후회할 것 같은데요.
끊는 거예요? 줄이는 거예요? 정확하게 얘기하세요.
아, 아, 줄여야죠, 줄여야죠.
<laughs>
끊을 수 없어요, 지금 이 디지털 세계에서.
지울게요, 이거. <laughs> 제출하시겠습니까?
네.
네. 네, 소중한 의견 감사합니다. 두 번째는 이제, 당신은 건강하십니까?
네.
근데, 너는 건강한 것 같아?
네. 근데
<laughs> 너는 건강, 넌 어때?
허리도 요즘 맨날 너무 아프고, 어깨도 진짜 아프고, 그래요.
<laughs> 병원부터 가자. 건강 진단부터 먼저 받아보자. 나서 같이 얘기, 얘기해보자.
네, 우와.
아, 근데 포인트가 있어. 요 이제 일곱 가지 포인트가 나온단 말이야.
음,
윤종신 내리사랑에 관련된 거, 그 마지막 김구라가 말이 왜 이렇게 많냐.
음,
이런 포인트가 있어. 요 포인트를 생각해서 보도록 할게.
아,
그,
지금, 와,
<laughs> 들으면, 아, 들으는 게 아니라 보면서 어떤 생각 들었어? 음.
아, 항상 이분이 정말 자존감이 <laughs> 너무 높으신 것 같아요.
<laughs> 맞아. 어, 사실 이 영상을 준비했던 이유 중에 뭐 몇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저 사람의 자존감이란 말이야.
네, 네. 음,
너는 아까 너가 얘기했을 때 다행인 게, 그래 정신적으로는 내가 괜찮다. 육체적으로 지금 허리가 아프고 <laughs> 이게 뭐 그렇다고 해서 다행이었는데, 나랑 이렇게 온팅하는 사람 중에는 정신적으로도 힘든 사람이 있을 거란 말이야. 그래서 그런 사람들이 있으면 요 영상 보면서 좀 더 이 삶에 대한 대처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했으면 좋겠고, 믿는 사람이니까 우리 더 뭔가 좀 이렇게 믿음 가지고 당당하게 살아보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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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요런 얘기를 좀 나누고 싶었어.
음, 음.
이거는 이제 내가 매일 해야 하는 말. 이건 뭐냐면 이것도 사실 이제 유튜브를 같이 볼 건데, 내가 매일 해야 하는 말, 이거를 같이 좀 나누고 들어보려고 요 마지막 시간인데 같이 나눕시다.
오, 음, 네,
요거 내가 좀, 읽, 좀 읽어볼게.
네.
같이 읽지. 일단 내가 읽고. 우리가 매일매일 입술로 고백해야 하는 말이 있습니다. 바로 예수님 사랑합니다. 예수님 감사합니다. 이 말입니다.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네.
네. 가사를 잘 묵상해 주세요.
내가 매일 해야 하는 말 주님 감사합니다. 이 고백할 때에 모든 불평 다 사라지네.
주님이 우리를 사랑, 나를 사랑하고 있구나라는 그 사실을 그냥 깨달아 보는 거.
음,
최대한 매일 이제 이 고백을 하면서 살자, 살아보자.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오늘 이거 꼰배 온팅 하면서 최종적으로 어땠는지.
음,
음.
됐는지. 어, 저는, 음, 아까 전에도 말했듯이 뭔가 공부도 하고 뭔가 이런 신앙생활도 하는데 항상 신앙생활을 뭔가 일로 뭔가 체크리스트처럼 그렇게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오늘 또 이런 찬양을 듣고 나니까 음, 뭔가 진짜 신앙을 우선으로 둬야겠다라는 생각들이 들었어요. 끝!
네. <laughs> 누가 짧게 한마디 기도하고 내가 한마디 하고 어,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어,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어, 참 또 이렇게 귀한 시간을 허락하여 주심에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정말 방금 또 들었던 찬양처럼 항상 정말 하나님과, 하나님 앞에 또 사랑한다고 또 감사한다고 늘 입으로 고백하며 우리가 기도하며 또 일상 속에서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 윤돈이 오빠와 저 또 앞으로 할 친구들 또 모든 청년들 가운데 하나님께서 정말 또 인도하실 정말 그 훌륭한 계획 가운데 우리가 담대하게 또, 어, 물러서지 않고 또 잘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네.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내가 기도할게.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어, 월요일 저녁 이 시간 함께 할 수 있는 시간을 허락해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좀 길다면 길고 짧다면 짧은 이 시간을 함께 보냈는데, 보내면서 어, 얘기하면서 또 들었던 생각들은, 아, 정말 이 청년으로 살아가는 게 쉽지 않구나 라는 생각도 들었고, 또 한편으로는 우리가 믿음으로 이 쉽지 않은 세상을 살아갈 수 있구나 라는 생각도 동시에 하게 되었습니다. 예, 함께 해주심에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네.
아멘. 짝짝짝짝짝짝짝짝.
한마디 기도가 아닌데요?
뭐라고?
한마디 기도가 아닌데요?
어, 나한테는 한마디야. <laughs> 알았어. 이제 남은 시간 잘 마무리하고 수고했고 감사했고 다음에 또 보자.
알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어요. 네.
오케이. 끌게.
네. 네.
뿅. 재밌어?
재밌는데요?
어, <laughs> 길지 않아?
아, 긴지 몰랐어요.
아, 긴지 몰랐어. 와, 이거 꼭 써야겠다.
응.
<laughs> 편집 영상에. 아니, 그,
시간 가는 줄 몰랐다.